자, 우리 태그 친구들 다 같이 내게 강 같은 평화 찬양하겠습니다.
저 바다보다 더 넓고, 저 바다보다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내게 강 같은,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우리 처음부터 찬양합시다. 저 바다보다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내게 바다 같은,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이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이 넘치네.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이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이제 두려움이 넘치네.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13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가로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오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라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참으로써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니이까 불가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화상과 이 글이 네 것이냐? 가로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저희가 예수에 대하여 심히 기히 여기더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힘쓰고 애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항상 무너뜨리려고 하는 원수 대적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원수를 대적하며 나의 신앙을 지키려고 할 때 가장 큰 어려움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늘에 속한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아담이 범죄한 이후 아담은 자신에게 주어진 권세와 능력을 원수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그리고 죄로 가득한 세상은 그때부터 원수의 것이 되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처지를 하늘의 시민권을 둔 이방인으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가 정말 큰 문제예요. 하늘의 시민권을 둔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어떤 문제가 생기기 시작할까요? 세상은 원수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 공격의 강도가 아주 강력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공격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아주 거셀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포기하지 않는 한 세상의 공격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공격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세상의 공격을 이겨낼 수 있는 단 한 가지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17절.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아멘. 태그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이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존재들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은 맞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알고 나면 세상이 우리를 공격해지는 이유가 아주 명확해집니다. 세상이 우리를 공격하는 본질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세상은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의 본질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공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14절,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니이까 불가하니이까. 예상했던 것처럼 세상의 공격은 너무나도 강력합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선택 모두 예수님이 넘어질 수밖에 없는 질문이에요. 만약 여기서 예수님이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라 라고 말했다면 로마의 통치 속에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갈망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민심은 예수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예수님이 여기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지 말아라 라고 말한다면 예수님은 로마의 공공의 적이 돼버리는 거예요. 보세요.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세상의 공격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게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걸까요? 우리의 신앙을 흔들고 싶어하는 세상의 공격도 절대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이것도 선택하지 못하고 저것도 선택하지 못하는 그 순간. 이런 순간은 생각보다 우리 인생에 굉장히 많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때 이런 세상의 공격 앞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 걸까요? 많은 친구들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전사님, 저도 다 알아요. 그런데 전사님, 저 좋은 대학교는 가야 되는 거잖아요. 재수하기 싫어요. 전사님, 저 다 알아요. 그런데 전사님, 저도 밥은 먹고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전사님이 하시는 말, 전사님이 하시는 그 생각 다 좋은 거 알겠는데 전사님, 결국 우리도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잖아요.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어쩔 수 없는 상황, 어쩔 수 없는 선택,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적 시각의 한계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시각이 한계에 다다랐을 때, 한계 이상으로 넘어가지 못할 때 우리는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는 걸까요? 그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라. 그때 예수님이 무엇을 하시는지 바라봐라. 아멘. 오늘 본문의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상황에 처해 계십니다. 우리와 똑같은 상황 속에 있는 예수님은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까요? 예수님은 자신을 시험하고 있는 바리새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너희가 세금으로 바치고 있는 데나리온 하나를 가지고 와라.
걸렸다, 요놈. 아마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이겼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빠져나올 수가 없는 질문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데나리온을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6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화상과 이 글이 네 것이냐? 가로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17절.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아멘. 예수님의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바리새인들아, 너희들이 지금 가져온 그 동전이 누구 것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 동전의 가치, 그 동전의 무게, 그 동전의 쓰임새, 그 동전으로 낼 수 있는 세금들, 그거 전부 가이사가 만든 것이 아니냐. 가이사가 만든 것들은 그냥 가이사에게 줘버려라. 그런데 내가 너에게 하나만 더 물어보자. 바리새인들아, 너희는 누구 것이냐? 너희는 너희 스스로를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아니냐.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말하는 너희가 왜 세상의 방법으로 나를 핍박하고 있느냐? 왜 하나님의 것이라 말하고 있는 너희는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냐? 귀를 열고 잘 들어라. 바리새인들아, 가이사의 것은 그냥 가이사에게 줘버려라. 그런데 만약 너희가 정말 하나님의 것이라면 하나님의 것인 너희를 세상에게 바치지 말고 하나님의 것은 이제 하나님께 바쳐라. 이 말을 들은 바리새인들은 어느 누구도 아무 말을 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태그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것입니까? 나는 그동안 여러분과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의 입을 통해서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나의 인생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맞아요. 여러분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그때 들은 것처럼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이 맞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 확실하다면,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 변치 않는다면, 사랑하는 친구들, 이제 고민하지 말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그 인생을 결코 가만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하나님은 당신의 성품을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먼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태그 친구들, 우리는 계속해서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으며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갈 거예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세상의 어마어마한 공격과 핍박은 우리가 신앙을 포기할 때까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 공격 앞에서 내가 누구인지 잃어버리지 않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꿈도 하나님의 것이며 나의 계획도 하나님의 것이고 나의 소망도 하나님이며 나의 이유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그러므로 매일매일 나라는 사람을, 주님 이 노재영을, 하나님 이 태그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나를 받으시며 오직 하나님만 나를 사용하시며 오직 하나님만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런 인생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번 한 주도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바라는 것은 하나님 부활절날 하나님 성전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곳에서 우리 아이들과 우리 태그와 우리 교사들과 함께 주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싶으니 하나님, 이번 부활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